암탉 앞에 오리알을 놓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암탉은 앞에 있는 알을 깊은 생각에 잠긴 표정으로 바라봤습니다. 잠시 생각하더니 결국 오리알을 자신의 둥지 안으로 밀어넣었어요. 하지만 암탉이 모르는 것은 이 행동으로 나중에 아주 특별한 오리 새끼가 부화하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며칠 후 청년은 암탉의 오리알을 몰래 가져왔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 오리알에 이미 생명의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한 달이 더 지나고 기적을 목격할 시간이 왔어요. 오늘은 작은 오리가 껍질을 깨고 나오는 것을 보는 날입니다. 막 껍질을 깨고 나온 아기 오리는 매우 건강해 보였어요. 하지만 엄마 닭이 이런 것이 부화한 것을 본다면 암탉이 오리 새끼를 돌보기로 선택할까요? 그 후 청년은 버려진 나무 상자를 하나 찾았습니다. 깨끗이 정리한 후 청년은 안에 짚을 조금 넣고 작은 물통을 준비했어요. 물통을 고정시키고 물을 가득 채운 후 청년은 벽에 작은 그릇을 달고 옥수수 알갱이를 넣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기 오리를 위한 먹이였어요. 먹이와 물이 있는 곳, 잠잘 둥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일을 마친 후 청년은 가장 중요한 일을 했어요. 청년은 암탉에게서 아기 오리를 데려왔습니다. 놀랍게도 암탉이 따라왔어요. 준비한 둥지에 오리를 넣자 암탉은 주저없이 뛰어들었습니다. 암탉은 자신이 부화시킨 작은 오리를 싫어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이 작은 오리가 자신과 다르지만 모성애는 정말 위대하다고 말해야겠네요. 아기 오리는 암탉에게서 태어났지만 여전히 물에서 노는 것을 좋아했어요. 이것은 뼛속 깊이 새겨진 본능이었습니다. 옆에 있던 암탉은 어리둥절하게 바라보기만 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아기 오리는 충분히 놀고 나서 암탉에게 달려갔습니다. 암탉은 여전히 기꺼이 자신의 아기 오리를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아기 오리도 정말로 암탉을 자신의 엄마로 여겼습니다. 어릴 때부터 암탉이 키운 아기 오리가 자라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어요. 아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의 어떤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해주세요.